광덕 A&T 창립 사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벌써 사십 주년이라니 세월이 참 유수 같습니다. 제가 천구백팔십삼 년도 입사할 당시 나이가 스물여덟 살이었습니다. 당시 서울 시흥 공장에서 사출기 여섯 대, 압출기 한 대로 시작했고 회장님과 지금 안 계신 박상무님 밑에서 십여 명과 열심히 일했던 기억이 납니다. 현재 인원이 인천, 원주, 중국, 폴란드 공장 합쳐서 사백오십 명이 되었습니다. 엄청난 발전과 시스템 구축이 되어졌습니다. 정말 감회로, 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더욱더 발전되고 성장할 수 있는 광덕 에이앤티가 될 것이라고 믿겠습니다. 그리고 회장님 항상 건강하십시오.
이천 년도에 입사를 해서 십팔 년 동안 우리 회사와 함께 성장을 하였습니다. 어, 회장님 이하 광덕 A&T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원주 공장하고 같이 체육대회 했던 이천십오 년 음, 봄이었나 가을쯤에 운동회를 한번 했었어요. 그때 원주 공장 직원들하고 같이 친목 도모를 하면서 환호하고 응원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같이 마지막에는 운동장 잔디밭에서 이렇게 둘러앉아서 술 한잔도 하면서 얘기를 나누면서 그런 게 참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여기 와서 많이 느낀 건데, 그 저희가 자동화, 원밀 자동화를 많이 했어요. 근데 모든 업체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잘 세팅을 했습니다. 현대자동차 기술에서도 와서 굉장히 부러워할 정도로 했던 거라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회장님의 기술 개발 의지가 강하셨고 타 회사처럼 부동산에 대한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눈 팔지 않고 오직 그 기술 개발에 전념을 해왔고, 아, 미국이나 해외에서 어, 샘플을 직접 구매를 하셔서 어, 직접 어, 분해도 해보시고 직접 드래프트로 설계도 하시고 이런 열정이 어, 우리 회사를 사십 년 동안 유지해왔던 큰 원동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저희 직원들이 어, 많은 열정과 노력을 아끼지 않았기 때문에 어, 오늘날 우리 회사가 어, 사십 년의 전통을 유지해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원주 공장을 오 년 전에 이전을 해서 어, 지금의 원주 공장을 이루었듯이 온 직원이 단합된 마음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가짐, 그 다음에 완바디라는 생각으로 모든 뜻을 모을 때 각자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이것이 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분명히 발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사는 세계적인 자동차 사출 불호화 전문업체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즉, 글로벌 강소기업이 당사의 목표입니다. 창조적, 혁신적, 차별적 사고와 실천이라는 경영 이념을 우리 모든 임직원들이 업무를 통해서 발현되고 지속성장을 위한 경쟁 요소를 강화할 때 우리는 세계적인 자동차 플라스틱 전문업체가 될 것입니다. 자동차 시장의 본거지인 유럽에서, 자동차 시장의 격전장인 중국에서 우리의 기술과 정성이 담긴 제품으로 승부하여 글로벌 업체로 거듭날 것입니다. 튼튼한 품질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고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제조기술, 금융기술, 글로벌 영업활동을 통해서 강소기업, 히든 챔피언의 목표를 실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목표가 우리를 설레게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 설레이는 마음을 실천과 노력에 담아내면 우리의 목표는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것을 실현하리라 믿습니다.
저희 회사가 이제 중년, 중장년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나이 마흔이 되었으니까 앞으로 저희가 이순이 됐던 성보가 됐던 그런 백 년을 가는 기업이었으면 합니다.
광덕 A&T 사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광덕 화이팅!
Warm congratulations on an anniversary of the company to make the year of activity even more satisfying and profitable. Workability and good organization affect the success of business, and you are an excellent example of this. Once again, great congratulations.
Hello Quandac Korea! Congratulations for fortieth anniversary! I wish you all the best in the future and together we win.
광덕 A&T, together we win!
광덕 A&T, together we win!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ogether we win!
부총리를 맡고 있는 이명진입니다. 본사 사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수고하신 임직원님 그리고 직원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앞으로 백년 기업이 될 수 있도록 화이팅! 화이팅!
광덕 창립 사십 주년을 축하드리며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화이팅!
成立四十周年，哦耶！
韩国光德生产部刘丽平在这里祝韩国光德这个四十周年好。
我是中国光德姚永杰，祝韩国总部四十周年好，
加油加油！
加油！
周年成立，耶！
一起努力，耶！
阿三三，我去！加油加油加油加油！热烈庆祝韩国光德成立四十周年！加油加油加油！
광덕 A&T 사랑합니다.